천사가 전한 기쁜 소식. 천사를 본 적 있나요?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났어요. 중요한 말을 전하러 찾아온 거예요. 천사는 마리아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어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낳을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믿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질 거예요. 믿음 좋은 마리아가 대답했어요. 천사는 천국으로 돌아갔어요. 마리아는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아기 예수님. 쉿, 예쁘게 잠든 아기가 보이나요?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어요. 쉿, 동물들도 예수님을 보고 있네요. 아기 예수님이 말 구유에 누워 계세요. 쉿, 베들레헴 사람들도 모두 잠들었어요. 그들은 아직 아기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몰라요. 이제 손을 모으고 조용히 하나님께 기도해요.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천사다! 천사가 내려왔어. 양을 치던 들판의 목동들이 외쳤어요. 기쁜 소식을 알려주러 왔어요. 하나님의 아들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나셨답니다. 천사는 목동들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했어요.
수많은 천사들이 나타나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천사들이 사라지자 목동들은 아기 예수님을 만나러 곧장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예수님을 만난 목동들은 정말 기뻤을 거예요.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저 별을 잘 따라갑시다. 놓치면 안 돼요. 먼 곳에서 출발한 박사들이에요. 낙타를 타고 사막을 건넜어요. 크고 환한 별을 따라 베들레헴으로 왔지요. 새로운 왕을 만나러 온 거예요. 바로 이곳이야. 새로운 왕은 예수님이셨군요. 박사들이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께 인사해요. 정성껏 준비한 값진 선물도 드렸어요. 박사들은 진심으로 기뻤답니다. 애굽으로 간 예수님의 가족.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환영했을까요? 아니에요. 헤롯 왕은 예수님이 싫었어요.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 할 만큼 미워했지요. 아기 예수님을 죽여라! 헤롯 왕은 자기 말을 잘 듣는 나쁜 군인들에게 명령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지켜주셨어요. 천사가 다시 나타나 예수님의 엄마 아빠에게 애굽으로 가라고 알려주었어요. 예수님의 가족은 애굽으로 갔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을 계속 돌보셨어요.
예수님께서 선생님들을 가르쳐요. 하나님의 집인 성전에 있는 선생님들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소년이 무엇을 하고 있죠? 소년 예수님께서 성전에 있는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요.
이 소년은 정말 하나님을 잘 알고 있군.
선생님들이 깜짝 놀랐어요. 우리는 이유를 알지요. 마리아와 요셉도 알고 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잖아요. 성전에서 이야기를 마친 예수님은 엄마 아빠와 함께 다시 집으로 돌아갔어요.